맞아요. 네, 민석이 사랑합니다. 민석님.
네.
자, 여러분 센수학 C단계 질문이 엄청 많으시다고요. 여러분. 야, 그러면은 C단계를 풀긴 했어?
풀긴 풀었죠.
저 4개 맞았어요. 잘했죠?
많이 맞았네요.
네.
그렇죠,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네, 많이 맞아야 되긴 해요.
<laughs> 많이 맞아야 됩니까? 여러분 일단 채점은 제가 쌤한테 <laughs> 맡겼고요.
언제쯤 다 돼요?
이따가 요거 질문 끝나고 이제 가서 이제 채점한 거 갖고 오고.
질문 끝나면 한 10시쯤 간다는 소리 아니에요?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뭐 이거 하는데 뭐 얼마나 걸린다고?
많이 오래 걸려요, 근데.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에이, 무슨 말씀이야? 몇 쪽이죠? 132?
아, 배고파.
126쪽인데요?
126쪽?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일단은 얘들아, 여기서 문제가 862, 863. 여러분 절대값이 두 개 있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왜? 우리는 여러분 배운 것만 쓰면 되거든요. 그래 여러분들은 일단 절대값이 두 개면 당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862번을 보게 되면 절대값이 전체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절대값 x 빼기 1이 있고 마이너스 2의 절대값하고 3이잖아. 그럼 얘들아, 전체의 절대값에 요 안에 있는 걸 대문자 a라고 생각해봐. 그럼 여러분 절대값 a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a는 누구랑 누구 사이죠? 3과 마이너스 3 사이야. 맞습니까? 왜 계속 다리를 떨고 있어요?
아, 네.
집중하세요. 자, 한 놈은 탁탁탁탁 거리고 있고, 있어요.
저 누구예요?
한 놈은 이러고 있고,
누구예요?
편안하네요.
있어요. 아까도 엄청 혼났어요.
누구예요? 지은결?
자, <laughs> 얘가 여기잖아요.
미스테이크.
들어오셔야죠. 그럼 마이너스 3의 절대값 x 빼기 1에 빼기 2에 3이잖아. 양변에 얼마를 더하죠? 양변에 얼마를 더하죠?
2.
그렇죠. 양변에 2를 더하면 마이너스 1 절대값 x 빼기 1 5가 되죠. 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 얘가 양수면 즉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면 그냥 절대값 벗기면 되는 거야. 맞습니까?
네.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으면 절대값 벗겼는데 뭘 달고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겠죠. 그러면 부등호 바뀌겠죠. 그럼 요거 풀고 요 범위 안에, 요거 풀고 요 범위 안에 정리하시면 끝이에요.
네. 네.
시우님 어려워요?
네.
오늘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혹시 무슨 일이 있으시나요?
아, 저
왜?
좀 놀다 와가지고. 말할 수 없는 일이에요.
어허 어허. 그리고 여러분 꼭 하나 더 점검을 하자면 이제 얘 같은 경우 이거 양수라 그랬잖아. 그럼 얘가 이거보다 큰 게 아니고 뭐보다 큰 거죠?
여기가 뭐가 들어와야 되죠? 세아야, 여기 뭐가 들어와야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안 보여요.
정리하세요. 그리고 863번. 사실은 862, 863 질문할 것만 질문했어요. 세아는 질문 없으세요?
864.
아, 863. 오케이. 자, 민성님, 엄마한테 혼났어요?
네. 언제요?
그저께.
그저께요?
어저께.
아, 어제요? 어제 뭐, 그저께 아니에요?
1- 성적은 제가 어제 보낸 것 같은데.
어제요? 엄마한테 그 시험 끝나고 몇 개 틀렸냐고 엄마가 물어봐가지고 말해가지고 혼났어요.
네, 그냥 좀, 네, 다시 복습하면 되니까.
예.
도형이 아직 좀 낯설을 겁니다. 많이 좀 낯설고 많이 어색할 거예요. 그쵸? 자, 갑시다. 863번. 요거 여러분 계산 제가 생략했어요. 계산 여러분들 해보셔야 돼요. 자, 아까 여러분 제가 하얀색 분필 새 거를 쓰고 있었는데요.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분필을 던지더라고요.
누구예요?
미스터 K요?
아니요.
강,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연대 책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이따 시훈이가 끝나고 잠깐 저랑 얘기 좀 하시죠.
뭔 얘기를 해요?
아니 계속 드드드 하다가 이거를 팍 하고 내려놓는 거야.
그래, 어떻게 됐어요?
깨졌죠.
그래서 쌤도 폭발하셨어요?
네.
800원 물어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둘이 400원씩 모으시면 돼요.
아,
아셨죠? 자, 여러분 절대값 x 플러스 2. 옛날엔 여러분 커플이 100일이 되면 친구들한테 100원씩 받았던 거 기억, 그런 게 있었거든요.
아 근데 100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근데 그거를 친구들한테 받는 거 여러 명이야.
여러 명. 10명한테 5,000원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를 뭐 요즘은 할 수가 없죠. 요즘은 할 게 없죠. 옛날에는 100원도 큰 돈이었으니까. 요즘 그럼 10,000원씩 받으시면 돼요.
옛날에 언제쯤이에요?
다. 어이구, 여기 보세요.
그때 1원도 큰 돈 아니었어요?
그 막 옛날에 막 100원에
자, 여기 봐.
선생님은 그거
햄버거였던 시절 아닌 거죠?
절대값이 두 개죠. 경우를 몇 개로 나눠야 되죠?
그때 돈이 있었어요?
세 개로 나누셔야 되죠. 또 오버합니까?
역전.
지금 테린이 그럴 분위기 아닐 텐데요.
맞아요.
집중하셔야 될 텐데요.
지금 뒤에 있는 애가 역전이 됐어요.
그렇죠. 자, 이거보다 작고요. 이거 사이고요. 요거 클 때요. 세 개로 나누셔야 돼요. 자, 보시면 첫 번째 x가 마이보다 작을 때, 두 번째 마이너스 2보단 크거나 같고요. 1보단 작을 때, 세 번째는 x가 1보단 크거나 같을 때, 맞습니까?
네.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는 건 둘 다 음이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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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렇게.
네.
자, x로 정리를 해야 돼요. x로 정리를 해야 돼요. 자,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2x니까 2로 나누시면 x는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데요. 마이너스 2보다 뭐하다고 했어? 작다고 했지? 그럼 여러분 문제가 뭐라고 했어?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6개가 되도록 한다는 건 범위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 마이너스 2로 막아야 돼.
네.
왜? k가 뭐보다 크니? 세아야? 3보다 커요. K가 3보다 크다라는 건 이게 뭔 뜻이야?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K가 만약에 3이라면. 근데 K가 3보다 크니까 얘가 훨씬 더 작은 음수가 되는 거야.
네.
Do you understand, 유나? 네. 좋아요. 여기서 얘를 마이너스 2로 막으셔야 돼요. 하나 버렸어요. 아까 문제에 적혀 있어요. K가 뭐보다 크다? 3보다 크다.
문제 어디에 적혀있어요?
단!
아,
니네 수학 문제 풀 때요, 이런 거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단 이런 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단 뭐가 뭐보다 크다. 오케이? 이해가셔요? 좋아. 그 다음에 자, 이제 얘가 마이너스 2와 1 사이면 얘는 뭐죠? 양수죠? 쟤는 양수지만 뒤에 있는 건 음수잖아. 그럼 여러분, 선생님 x가 작아져요. 선생님 k가 3보다 크거나 같대요. 근데 이미 문제에서 뭐라고 했죠? K는 뭐보다 크죠?
3보다.
3보다 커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k는 다 이걸 만족해 안 해?
안 해요.
아니요.
하죠.
3이 1, 3이라고 나오면 아닌 거 아니에요?
K가 3보다 크다고.
그럼 저기 K가 3 들어가면 성립 안 해요?
아니 3이 어떻게 들어가? K가 3보다 큰데.
2번식은 아,
그렇죠? 이 말인지 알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성립하니까 얘가 해인 거죠.
아,
오케이? 어우, 쉬운 쉬운. 에너지를 자꾸 다른 곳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 아니고 오늘은 좀 왜 놀아가지고 힘들었네.
그렇죠? 금요일이라 많이 피곤들 하시죠?
네.
네, 조금만 힘내주세요. 자, 마지막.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둘 다 뭡니까? 얘도 양이고요. 얘도 양입니다. 맞습니까? 둘 다 양이니까요. X 더하기 2 플러스 x 빼기 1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정리하시면 2x가 k 빼기 1 넘어가시겠죠? 이렇게요. 2로 나눠야 돼요. 근데 여러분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K가 3보다 커요. 그러면 K가 4라고 해봐. 아니 뭐 5라고 해봐. 그럼 2보다 작거나 같죠? 근데 뭐예요? 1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어떻게 돼? 막아야죠. 그러면 보이니? 혜린아 보이니? 너와 나의 연결 고리가 다 보여요?
네.
다 연결돼요. 그러면 2분의 마1 빼기 k가 연결이니까 누구보다 2분의 k 빼기 1보다 뭐합니까? 작거나 같죠? 그럼 이 안에 정수가 몇 개예요? 6개가 돼야 돼요.
이 안에 정수가 6개. 자, 여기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리?
네.
이 안에 정수가 6개 들어가야 돼. 뭔가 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네.
뭐가 보이죠?
저기 저거에다가 저거 빼가지고 더하기 1 하면은
네, 그게 정수가 6개가 되는 거지.
네.
됐습니까? 좋습니다. 훌륭하시네요. Good job. 세린이 알고 있었나요? 몰랐나요? 야, 우리가 x가 a와 b 사이래. 근데 여기에 정수의 x의 개수가 6개래. 정수가 6개 되려면 b에서 a를 빼고 더하기 1 한 게 6이 돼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초등학교 때 안 배워요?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워요?
오, 그럼. 시훈이 배운 적 있죠?
배웠어?
뭘요?
이런 거 개수 구하는 거, 개수.
무슨 개수요?
정수의 개수.
어.
초등학교 때 정수란 걸 배웠었나?
저 세라고 하셨는데.
초등학교 때 안 배웠어요.
아, 그럼 여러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등호가 둘 다 있으면 빼고 1 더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등호가 앞이든 뒤든 하나밖에 없어. 그럼 그냥 빼기만 하면 이 안에 자연수든 정수의 개수가 나와요.
아, 그거 배웠죠.
뭐, 왜 안 배웠다고 해?
아니, 쌤, 그 너무 그 뭐라 해야 되지?
근데 만약에 둘 다 등호가 없어. 그러면은 빼고 하나 더 빼시면 됩니다.
빼기
언제 배웠어?
그 배웠잖아. 그 수와 수 사이에 있는 거.
몰라. 배웠다고 해. <laughs> 자, 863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C단계 전부라고요?
867 아니에요?
아, 867하고. 그리고 C단계 전부라고요? 몇 문제인데 C단계?
지난게요. 168부 68부터.
아니, 몇 개 내가 안 풀어줬어?
아, 1도 안 풀어졌어요, 쌤.
아.
17문제요.
잠깐!
다 할 필요는 없는데.
C단계까지가 숙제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한 문제도 못 풀었다고?
아니요, 저 풀었어요.
몇 개 풀었어?
저 네 문제
저요? 풀었는데 좀 많이, 많이 풀고 많이 틀렸어요. 하나, 둘, 셋, 넷,
지한이 안 풀었지.
네, 쉬는 시간 가져요.
풀었죠요.
다섯.
도전 안 했어.
무려 세 문제나 풀었어요.
와.
근데 저는 다 풀었는데 뭐
아, 근데 여기 뒤쪽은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어요.
쉬는 시간 가져요.
867번 풀고 뭘 했다고 시죠?
선생님, 저 9문제
867하고 쉬어요.
그니까요.
풀어서 5개 틀렸어요.
1단계를 다 했잖아요.
와, 9문제 풀고 5개 틀렸으면 그 정도면 잘한 건데?
저 8개 풀어서 4개 틀렸는데 잘한 거예요?
어휴, 반타작만 해도 잘한 거죠.
오.
좋아요. 그럼 867번 풀고요. 잠깐 쉬었다가 C단계 마음의 준비하고 넘어가야겠네요.
아,
시험도 질문하는 거 아니죠?
네, 시험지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오늘 질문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그런 날도 있죠.
다 못할 것 같은데. 질문도 다 못할 것 같은데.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럼 오늘 같은 날은 숙제가 뭐겠습니까? 질문 나온 걸 다시 풀어봐야죠.
복습.
그리고 개념 노트도 한 번 더 하셔야죠.
무슨 어디 원예 방정식이요?
그러니까 결국은 새로 하는 숙제는 별로 없다는 뜻이네요.
그렇지.
선생님 혹시 원예 방정식 얘기하시는
어,
네.
이런 사람 많이 만들면 되겠고.
거예요?
복습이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진도만 빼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숙제 그 비단계 절반 내는 거 아니었어요? 원래.
그렇게 하시죠.
네.
자, 절대값 x 빼기 k가 k제곱 플러스 k보다 작거나 같을 때 오직 한 개의 해를 갖습니다. 여러분, 오직 한 개의 해를 가지려면 여러분 잘 보세요. 니네 식을 이해해야 돼. 절대값을 씌웠거든요. 절대값을 씌웠다는 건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야. 근데 얘가 어떤 값보다 작대요. 어떤 값보다 작아. 근데 오직 하나의 해를 갖는데. 그럼 여러분 얘가 뭐가 되면 되죠? 태야, 제가 뭐가 되면 되죠? 모르겠습니까? 태민, 모르겠습니까?
뭐가요?
얘들아, 절대값이라는 놈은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절대값을 씌웠다는 건 걔가 음이든 양이든 다 0보다 커요. 근데 0이면 그냥 0이 되겠죠. 그럼 절대값 x 빼기 k가 0 이상인데 얘가 요놈아랑 해가 오로지 하나만 있어야 된대.
그 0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얘가 0이 돼야 돼요.
그럼 K가 마이너스 1이에요?
K로 묶게 되면 K가 0 또는 마이너스 1인데 K가 0, 아, 문제에 적혀 있네요.
네.
단 0은 안 된대요. 그러면은 첫 번째 해결 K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니네 이런 부등식 풀 때요 이해를 해야 돼요. 절대값에 대한 어떤 문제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 홍차님 이해 가시죠? 응. 자, 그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래. 어머나? 야, 부등식의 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선생님 거기에 나와 있는 주어진 K의 값을 우리가 구했잖아. 그럼 K를 여기다 뭐 하시면 돼요? 야, 대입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 뭐야? 그럼 절대값 x 더하기 1 하고 마이너스 1 넣게 되면 어머나? 0인데요? 절대값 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x 플러스 1이 뭡니까? 야, 절대값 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대. 0보다 작을 수 있어? 없어. x는 뭐가 돼야 돼?
양수.
왜 여러분 얘가 어떻게 0보다 작을 수가 있어요?
0.
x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왜 0이 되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K가 왜 마이너스 1이에요?
얘가 0이 돼야 되니까요.
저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물음표?
민성님, 제 말 안 들었네요.
네. 아니에요.
절대값 x 빼기 k는 항상 0보다 뭐 하죠?
커요. 크거나.
크거나 같아요. 근데 절대값 x 빼기 k가 k제곱 플러스 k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아가야, 얘를 만족하는 해가 오로지 하나래요. 오로지 하나라는 건 등호가 성립할 때 아닐까요?
네.
그럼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젠데요?
0일 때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되죠?
0.
네.
아, 네.
이해 가세요?
네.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 일단은 잠깐 C단계에서 틀린 것만 먼저 풀어보세요.
모르는 거요?
C단계에서 먼저 틀린 거.
모르는 것 때문에 뭐라고요?
869, 878.